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월 16일 화요일 연중제 2주간 화요일입니다. 오늘 독서는 사무엘기 상권 16장. 네, 사무엘기 상권 16장 사무엘이 형제들 가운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붓는 그런 내용입니다. 사무엘기 상권 16장. 사람들은 눈에 들어오는 대로 보지만 주님은 마음을 본다. 자, 화답송은 시편 89편, 시편 89편. 네, 다윗을 찾아냈노라. 다윗에게 왕관을 씌웠노라. 백성들 가운데 그를 뽑아 들어 눕혔노라. 시편 89편. 복음은 마르코복음 2장 23절이야. 안식일은 사람을 위한 것이다. 네, 또 안식일 논쟁입니다. 그 중에 여기 에브야타르. 그래서 같은 병행구절 마르코 복음 이 부분의 병행구절 마테오하고 루카는 뭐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에브야타르의 이 단어를 마르코를 베꼈다 그랬죠. 그래서 공관복음입니다. 마르코의 구조를 그대로 마테오하고 루카가 따라가죠. 근데 요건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마테오하고 루카는 요거는 딱 빼놨어. 에브야타르 대사지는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이따가 또 사무엘기를 보겠습니다. 네. 자, 성경 본문 보시겠습니다. 사무엘기 상권 16장 다윗에게 기름을 붓다. 주님께서 사무엘에게 사울 때문에 이렇게 슬퍼하고 있지 마라. 네, 나는 이미 사울을 임금 자리에서 밀어냈다. 그러니 기름을 뿔에 채워가지고 떠나라. 예, 베들레헴의 이사이에게로 가라. 예, 기름을 뿔에 채워가지고, 예, 그 당시는 기름통, 플라스틱통이 없기 때문에 뿔에다가 기름, 무슨 기름? 참기름, 들기름이 아닌 올리브 기름. 예, 올리브 기름밖에 얻을 수 없어서. 예. 네, 그래서 이제 사무엘이 베들레헴으로 갑니다. 베들레헴으로 이사이를 제사에 초청해라. 그래서 사무엘이 베들레헴으로 갑니다. 베들레헴으로. 그래서 사무엘이 이 사람인가 저 사람인가 그럴 때 주님께서 겉모습이나 키만 보지 마라. 주님은 사람들처럼 보지 않는다. 사람들은 눈에 들어오는 대로 보지만 주님은 마음을 본다. 사람들은 눈에 들어오는 대로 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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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주님은 마음을 본다. 그래서 이제 이 이사이의 집에 가서 아들들을 불러보시오. 이 아들 저 아들 다 나옵니다. 아들 일곱을 다 했는데 없어. 아들이 다 모인 겁니까? 꼬맹이 막내가 있긴 하는데, 그는 지금 막내가 있는데 지금 양치고 있다. 데려오시오. 그래서 이사이가 사람을 보내서 다윗을 데려왔습니다. 주님께서 바로 이 아이다. 이 아이에게 기름을 부어라. 그래서 사무엘은 기름이 담긴 뿔을 들고 형들 가운데서 그에게 기름을 부었다. 그러자 주님의 영이 다윗에게 머물러 있었다. 주님의 영이 사울을 떠나고 악령이 그를 괴롭힐 때, 그래서 음악을 듣게 합시다. 비파를 잘 타는 사람 하나를 구해와서 연주를, 좋은 음악을 들려주면, 그래서 사울이 신하들에게 비파 잘 타는 사람 데려오라. 그 중에 또 다윗이 뽑혔다. 그래서 다윗이 비파를 손에 들고 비파 연주를 하니까 악령이 물러가고 사울은 마음이 마음이 편안해졌다. 네, 거기까지가 사무엘기 상권 16장.
자, 사무엘기 상과 16장 다윗을 축성한 내용입니다. 시편 89편, 시편 89편, 네, 다윗에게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네, 나의 종 다윗 나오죠, 그죠? 나의 종 다윗. 영원토록 다윗의 후손을 굳건히 하고 대대로 이어질 다윗 왕좌를 세우노라. 네. 그래서 다윗에게 왕관을 씌우고 백성들 가운데 뽑았다. 나의 종 다윗을 찾아내어 그에게 거룩한 기름을 부었노라. 주님의 성실과 자애가 다윗과 함께 있으리라. 다윗을 맏아들로 임금들 가운데 으뜸으로 세우리라. 네, 그와 맺은 계약은 변함이 없으리라. 변함이 없으리라. 그의 후손들도 영원하리라. 그의 왕좌는 하늘의 날수만큼 이어지리라. 그의 후손은 영원하고 그의 왕좌는 태양같이 주님 앞에 있으리라. 네, 여기까지는 38절까지는 다윗과 그 집안에 대한 축복인데 39절부터 그러나 주님께서 손보셨다, 진노하셨다. 587년 예루살렘 성전 파괴 사건 이후에 관한 내용이 쭉 나와 있습니다. 네, 어제도 다 공부하셨죠, 그죠? 성경연대표. 네. 네, 그러나 주님께서는 분노하셨습니다. 진노하셨습니다. 그의 왕관을 내던지셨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하시렵니까? 네, 용서해 주십시오 하는 <coughs> 시편 89편. 네, 이건 뭐 쓸 필요는 없어요. 네, 읽어보시고요. 자, 네, 복음 보시겠습니다. 마르코 복음 2장, 마르코 복음 2장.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데려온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요거는 좀 지우고, 다시, 예.
사람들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왔어요. 사람이 많아갖고 지붕에 구멍을 내고 내려보냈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치유시켜 주십니다. 네. 자, 그리고 세관에 앉아있는 레위를 보시고 내 제자가 되라. 그러자 레위는 즉시 주님을 따랐다. 그래서 그 집에서 파티가 열렸다. 다른 세리들도 죄인들도 이렇게 식사를 했다. 그래서 바리사이파 율법학자들 16절 바리사이파 율법학자들, 이 마르코 복음사가가 조금 잘 감을 못 잡고 있다고 알 수 있죠, 그죠? 바리사이파 율법학자는 없어요. 자, 율법학자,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이 아, 저렇게 훌륭하신 분이 왜 저렇게 아래 것들하고 죄인들하고 음식을 식사를 하십니까? 우리랑 해야지. 예수님께서 니네들은 건강하잖아. 의사가 필요하지 않아. 근데 병든 이들은 의사가 필요해. <coughs> 네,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하십니다. 네. 자, 여기서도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사이들은 단식을 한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사이의 제자들은 단식을 하는데, 여기서 바리사이의 제자가 있죠? 네, 율법학자의 제자는 있어도 바리사이의 제자는 없어요. 바리사이는 율법을 지키는 평신도입니다. 무슨 뭐 스승이 있고 제자가 있는 게 아니죠. 근데 그러니까 마르코 복음서를 쓴 마르코 복음 사가는 유다 본토 유다인들의 관습에 대해서 깜빡깜빡 한 거예요. 바리사이의 제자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걸 쓴 사람은 디아스포라 유다인이구나. 고향에서 좀 많이 떨어진, 그러나 유대인인, 그래서 이런 실수가 있지 않을까. 바리사이의 제자는 없습니다. 바리사이파 율법학자도 없어요. 네. 율법학자는 율법학자, 바리사이는 바리사이. 예. 바리사이는 요나탄 시대에 요나탄이 대사제직을 하면서 왕권을 겸하려고 할 때 사람들이 하시드들이 반대했는데 그 중에 한 파트가 바리사이라고 그랬죠. 네.
자, 단식에 관한 단식 논쟁이 있고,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 네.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는 이 비유 말씀은, 새 술은 예수님의 혁신적인 가르침이고 새 부대는 그것을 받아들인 참 그리스도인의 마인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혁신적인 가르침을 받아들이려면 새로운 가치관, 새로운 마인드, 새로운 몸과 마음과 새로운 양식이 된다. 그 얘기입니다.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 자, 오늘 안식일 논쟁인데요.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를 질러 가시는데, 제자들이 길을 가면서 밀 이삭을 뜯었어요. 근데 밀 이삭을 뜯는 것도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규정으로 규정을 했습니다. 바리사이들이. 그래서 바리사이들이 예수님께 와서, 아니 왜 제자들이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합니까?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윗과 그 일행이 먹을 것이 없어 배고팠을 때, 에브야타르 대사제 때 하느님의 집에 들어가 사제들만 먹는 빵을 먹고 군인들에게 주지 않았느냐, 이거예요. 네. <coughs> 이 내용은 뭐냐면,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고 있을 때 다윗의 군대가, 다윗의 부대가 <coughs> 네, 식량도 떨어지고 그래서 도망 다닐 때 노베 사제 아히멜렉이 가서 전투 식량을 좀 달라, 그리고 무기도 좀 달라, 이렇게 했는데 노베 사제 아히멜렉이 사제들만 먹는 빵, 그 빵밖에 없는데요. 그러니까 다윗이 그것을 주고 안 주고는 사제의 권한이니까 하시오. 그래서 사제의 권한으로 줬다, 그 얘기입니다. 네. 근데 이제 에브야타르는 노베 사제 아히멜렉의 아들인데, 이 마르코 복음사가가 깜빡깜빡해서 기억력으로만 쓰다 보니까 에브야타르 대사제라고 이제 착각을 한 거죠. 사실은 아히멜렉 대사제입니다. 아히멜렉 사제죠. 예. 그리고 이제 이 전투식량을 준 걸로 인해서 이제 사울에게 다 살해당합니다. 근데 그 아들 에브야타르는 살아서 아히멜렉의 아들 살아서 다윗에게 이제 피신을 해서 나중에 다윗이 왕이 될 때 이 에브야타르가 대사제직을 행합니다. 대사제직을.
근데 이제 헷갈리신 거죠, 이거에. 마르코 복음서는. 근데 틀렸어요. 틀렸다고 지우는 것이 아니라 마르코 복음서가 쓴 그대로 그냥 쓴 것입니다. 그리고 주해에 틀렸다 이렇게 나가요. 자, 그러면 사무엘기 상권 21장을 볼까요? 예. 노베 사제 아히멜렉이 나옵니다. 예, 다윗이 이제 사울에게 쫓기고 그럴 때 다윗은 노브로 아히멜렉 사제를 찾아갔습니다. 예, 그래서 군인들이 찾아오니까 아히멜렉이 아이고 큰일 났다, 어쩐 일이십니까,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군량미가 떨어지고 그런데 빵을 좀 줬으면 좋겠다. 빵이 없으니까 빵 5덩어리라도 좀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자 보통 빵은 없고 사제들만 먹는 빵밖에 없다. 그러자 다윗이 주고 안 주고는 사제의 권한이니까 결정을 하시오. 그래서 노베 사제 아히멜렉이 결정을 했다. 그래서 사제가 사제들만 먹는 빵을 다윗과 그 일행에 주었다. 전투식량을 줬다. 그런데 그것을 에돔 사람 도엑이 보고 있었다. 네, 그래서 사울의 끄나풀이었다. 그래서 나중에 사울에게 가서 다윗이 도망가다가 아히멜렉에 가서 전투식량 얻고 무기도 얻었는데요. 그래? 가보자. 그래서 사울이 이리 나오라. 그래갖고 노베 사제 아히멜렉과 사제단이 다 나왔어요. 그래서 네가 다윗에게 식량을 제공했느냐? 아니, 그렇게 훌륭하신 분이 있는데 당연히 줘야죠. 그러니까 어쭈구리 이거 봐라. 저놈을 쳐라. 그러니까 아무도 못 치죠. 그죠? 사제니까. 그러니까 이 에돔 사람이잖아요. 에돔 사람. 에사우의 후손들. 에돔 사람 도엑에게 네가 쳐라. 그러니까 도엑이 예. 그리고 뭐 여기는 에사우의 후손이니까 잘 됐다 그래갖고 다 노베 사제 아히멜렉의 그 사제단을 다 죽여요. 80명인가? 도엑이. 그 중에 <coughs> 에브야타르가 도망을 갔죠. 그래서 도망가서 에브야타르가 장군님, 이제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 장군님이 저희 아버지에게 와서 그때 전투식량 얻을 때 그것 때문에 저희 아버지하고 삼촌들이 다 죽었어요. 다윗이 미안하다. 그럼 내 옆에 있어라. <coughs> 그래서 다윗이 왕이 되고 사제 제사를 지낼 때 에브야타르 에브야타르를 다윗이 왕일 때 대사제로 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에브야타르 대사제와 뿐만 아니라 차독 가문도 대사제로 썼죠. 근데 이제 다윗의 왕권이 솔로몬에게 갈 때 솔로몬이 이 에브야타르는 나중에 이제 제거합니다. 근데 이 에브야타르의 후손이죠. 몇백 년 지난 다음에 에브야타르의 후손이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 자, 어쨌든 오늘 복음의 핵심이 뭐냐면 노베 사제 아히멜렉은 빵을 주고 안 주고는 사제의 권한이다. 그래서 안식일에 이걸 해도 안 되고의 권한은 사람의 아들이다. 사람의 아들. 내가 하라고 했다. 그 얘기입니다. 괜찮아, 괜찮아. 해도 돼. 그래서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거지 사람이 안식을 위한 것이 아니다. 근데 사람의 아들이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아들. 이 사람의 아들이라는 이 표현은 묵시문학적 표현이라고 그랬죠. 다니엘서 7장 13절. 다니엘서 7장 13절. 사람의 아들. 이거는 주님께서 메시아께서 오실 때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다는 묵시문학 표현입니다. 오시기로 된 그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표현할 때 나 메시아는, 나 그리스도는 그렇게 하지 않고 나 사람의 아들은 항상 그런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그 얘기입니다. 내가 하라고 했다. 사제가 주고 안 주고의 모든 권한은 사제에게 있듯이 안식일에 해도 되고 안 되고는 하느님이 결정한다. 근데 왜 니들이 야단이냐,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죠? 네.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 생긴 것이다. 그리고 중요한 거, 하느님이 안식일의 주인이다. 근데 하느님 대신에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그 표현을 사람의 아들이 안식일의 주인이다. <coughs> 이렇게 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사무엘기 상권 21장 한번 찾아보세요. 노베사제 아히멜렉. 자, 교황님, 요한 바오로스 교황님의 동정마리 묵주기도 제2장 그리스도의 신비, 성모님의 신비에서 적절한 보완, 빛의 신비가 필요하다. 그래서 환희의 신비가 있고, 두 번째 빛의 신비가 있어야겠다. 그래서 빛의 신비를 이렇게 환희의 신비와 고통의 신비 사이에 빛의 신비를 넣는 것이 좋겠다. 는 설명입니다. 네. 쭉 설명하고, 그 다음에 고통의 신비.
고통의 신비야말로 하느님이 왜 인간이 되어 오셨는가에 대한 신비, 그 신비를 묵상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 고통의 신비가. <coughs> 그런데 고통만이 아니라 주님은 부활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교회가 그리스도의 얼굴을 묵상하는 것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분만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도 묵상해야 된다. 예, 부활하신 주님도. 그래서 고통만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분만이 아니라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신 그리스도, 그분을 관상해야 된다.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과의 만남이 필요하다. 부활하신 주님과의 만남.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제일 먼저 누구에게 나타나셨다고요? 성모님에게. 그리고 마리아 막달라나에게, 그리고 사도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40일 발현하시고 난 다음에 원래 하느님 자리로 돌아가셨죠. 승천입니다. 승천. 네, 주님께서 승천하셨고, 그리고 승천하시면서 성령을 보내셨어요. 성령을. <clears throat> 그래서 성령을 보내셨는데, 그래서 그리스도 공동체의 모습은 성령 충만한 가족. 성령 충만한 가족. 그 가족은 교회 성모님과 함께하는 가족 공동체입니다. 성모님과 함께하는 가족 공동체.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예수님께서 성모님을 하늘로 부르시고, 그리고 천상모의 관을 씌워주십니다. 네. 그러므로 영광의 신비는 예, 인간이 하나님 나라, 하나님 백성 공동체, 하나님께 영원한 생명에 대한 희망, 영원한 생명에 대한 희망을 갖도록 이끌어준다. 그러한 희망은 신자들에게 그들의 모든 삶의 의미를 부여하는 기쁜 소식을 증언하도록 한다. 영광의 신비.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과의 내적인 만남, 체험이 필요하고, 그분에 대한 알아차림으로 우리 모두가 다 희망의 나라로 갑시다 하고 알려야 된다. 기쁜 소식을 증언 하게 한다 거죠. 네. 약간 요 영광의 신비에 대한 23항에 대한 설명은 약간 뭔가 부족한 거가 있죠, 그죠? 예. 그래서 요거를 쓴 신학자는 조금 거시기 하지 않았을까, 그런 비판을 좀 해봅니다. 네. 말도 조금 꼬아놨죠, 그죠? 예, 번역을 이상하게 했는지 말이 좀 되는 듯 안 되는 듯, <laughs> 좀 번역을 좀 쉽게 좀 하면 되는데, 예. 어쨌든, 예. 뭐 라틴어 원문을 이렇게 써서 그런지, 예. 영광의 신비 영광이다, 예, 좀 그럼 되는데, 네, 이런 비판도 해봅니다. 예, 교황님 문헌을 교황님이 쓰진 않았겠죠, 그죠? 교황님이 아웃라인을 제시를 했습니다. 신학자들이, 여러 명의 신학자들이 모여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교황님이 보고 요건 이렇게 수정하시오. 그래서 오케이 했는데, 요거는 이쪽 부분은 조금 그러지 않았을까라고 <clears throat> 한번 비판을 해봅니다. 자, 영광의 신비 23항 아직 숙제 안 하신 분은, 네, 4개를 다 하세요. <coughs> 환희의 신비, 빛의 신비, 고통의 신비, 영광의 신비 4개를 다 하시고, 숙제 다 하신 분은 23항만 한번 쭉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숙제 하시고, 자, 오늘 어제 출석 안 하신 분들, 네, 어저께 안 하신 분들은, 네, 공부하러 서강대로 오세요. 네, 끝나고 카페 가서 또 커피 한잔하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면담하실 분은, 예, 화요일 날 화성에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끝나고. 네, 근데 미리 미리 면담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네, 미리 이렇게 하고 <coughs> 카페에서 한 30분 정도 이렇게 대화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1시부터 3시까지 화성 있습니다. 화성 16일 화성. 그래서 서강대 간 김에 저는 서강대 도서관에 가서 공부하고, 그 앞에 가서 운동하고 이렇게 하는 화요일은 서강의 날로 잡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잘 지내시고 내일 새벽에 또 뵙겠습니다. 오늘 1월 16일 화요일 연중제 2주간 화요일을 맞아서 독서, 화답성, 복음 새벽반 공부해 보셨습니다. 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정과 지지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